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정부가 비은행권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대출을 금지하겠다고 밝히면서 부동산 개발업계가 시름에 빠졌습니다. 금융위에서 증권사 여신 전문 회사를 타깃 삼고 PF 대출에 메스를 댄 것으로 시행업계의 위기감이 돌고 있습니다. PF 자금줄이 막히면서 개발사업이 줄줄이 위기에 처해졌고 업계에서는 이러면 사업계획도 못 짠다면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PF 대출은 부동산 개발업의 미래 사업성을 담보로 시행사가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인데 위험이 큰 만큼 1금융권에선 취급하지 않고 3금융권 저축은행에서 주로 취급합니다. 금융위에 따르면 금융권의 부동산 PF 채무 보증이 28조 1000억 중에서 증권사가 26조 2천억으로 90% 이상 취급해 증권사가 위험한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증권사에서는 위탁매매 수익이 낮고 부동산 금융은 높아서 시행사와 증권사의 이해관계가 맞아 PF 대출이 급격히 높아졌는데 이번 정부 규제로 PF 보증 한도를 자기자본 비율 100%로 제한해서 증권사들이 위험한 것으로 보고됩니다. 메리츠종금증권은 자기자본이 3조 5,200억인데 PF가 7조 7천억으로 2배가 넘어서 시행사들이 자금 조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중소시행사는 개발산업에 사망을 선고한 것으로 당장 돈줄 급한 시행사들이 P2P 대출로 자금줄을 바꾸는 리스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향후 부동산 경기 악화에 대비 건전성을 미리 단도리하겠다는 것인데 속내는 자금 파이프라인을 막아 집값을 잡겠다는 것입니다. 금융권에서 원금 회수를 하면 시행사들이 할인 분양을 해 원금을 갚아야 하고 부동산 PF 규제로 캐피탈사에 크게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면서 향후 capital exposure가 축소되면 연대보증한 증권사들도 초비상으로 다같이 부실해져 2021년부터 24년까지 수도권 파산 경매 시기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의 대출 옥죄기가 시장에 어떤 악영향을 미칠지 시행사와 증권사의 거대한 후폭풍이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와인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